내비게이션 기억법 칠백오십육 번 장소입니다. 내비게이션 기억법은 전국 국토를 배경으로 천이백 개 장소가 있는데 그중 하나입니다. 음성 무극전적 국민관광지는 충청북도 음성군 삼성면에 위치한 관광지입니다. 이곳은 한국의 전통 무용인 무용가 최성재님의 탄생지로 그의 생애와 작품을 기념하며 한국의 전통 무용문화를 체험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. 음성 무극전적 국민관광지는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있습니다. 예를 들어 전통 무용을 배울 수 있는 체험 교실이 있어 무용에 관심이 있는 아이들은 무용 강사님과 함께 무용을 배울 수 있습니다. 또한 전통 예술과 문화를 체험할 수 있는 공예 체험 프로그램도 제공하고 있습니다. 이 프로그램에서는 전통적인 한국의 공예를 체험할 수 있어 아이들은 전통 예술과 문화에 대한 관심을 가질 수 있습니다. 음성 무극전적 국민관광지에는 무용 및 공예 체험 프로그램 외에도 다양한 문화 행사와 전시회도 열리고 있습니다. 특히 무용 퍼포먼스는 아름다운 춤과 음악으로 구성되어 있어 많은 사람들이 즐길 수 있는 공연입니다. 음성 무극전적 국민관광지는 한국의 전통 문화와 예술에 대한 이해와 관심을 높이기 위해 노력하고 있으며 아이들과 함께 전통 문화와 예술을 체험할 수 있는 좋은 장소입니다. 전국 방구석 여행을 재미있게 즐겁게 게임하듯이 놀다 보면 머리가 맑고 똑똑집니다.